취업을 목표로
취업 제일주의 인재 양성 대구공업대학교입니다.
여기는 대구공업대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공업대학교 홍보대사 공명부사관과 정예나.
대구공업대학교 홍보대사 전자정보통신학과 최재준입니다. 먼저 대구공업대학교에 합격하신 모든 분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근데 대구공업대학교 괜찮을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가 대구공업대학교만의 장점들을 가져왔습니다. 이십 대의 가장 큰 고민이 뭐라고 생각해요?
음, 연애?
그것도 맞지만 가장 큰 고민은 취업! 바로 대구공대만이 가진 큰 키워드라고 생각하는데요.
대구공업대학교는 이러한 취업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산학 맞춤형 교육 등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장학제도. 올해 신입생들은 국가장학금을 신청하고 소득 분위가 결정나면 일 학기 전액 장학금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교내장학금 스물두 개, 교외장학금 열세 개, 거기에 국가장학금까지 정말 학생들을 위한 장학제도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학과 및 실습. 취업 제일주의 인재양성 모토와 걸맞게 사회 수요가 많은 학과들로 구성되어 있고 모든 교육 시스템이 산업 현장을 중심으로 되어 있어 실습 수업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대구공업대학교 학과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모든 학과 계열은 실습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대구공업대학교에 입학함과 동시에 정말 많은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수업만 진행하는 게 아닌 입학부터 취업까지 도와주는 학산 드림 로드맵을 통해 진로 설계부터 경력 관리, 실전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엔씨에스 교육과정을 통해 다양한 직업교육과정을 지원함으로써 학생들의 취업과 창업을 도울 뿐만 아니라 앞에 말했던 현장 실습 지원센터를 통해 직업 전문인 육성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대학교 하면 캠퍼스잖아요. 도심 속에 캠퍼스라는 말이 있을 만큼 교통이 정말 편리해요.
더 나아가 학생들의 학업에 몰두할 수 있도록 깔끔한 기숙사까지 보유하고 있고 도서관부터 편의점, 실내 골프 연습장, 헬스장 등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사실 영상을 통해 대구공업대의 장점을 담기에는 아직 너무나도 많지만 더 자세한 건 대구공업대학교 홈페이지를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취업 제일주의 인재 양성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만큼 여러분에게 대구공업대학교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구공업대학교 홍보대사 정예나 감사합니다.
최재준이었습니다. 안녕.